와, 안녕하세요. 많다, 멋있다, 멋있다. 네, 저희가 무대 중앙에 검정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놨습니다. 여길 중심으로 해서 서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 발자국만 앞으로 살짝 나와주실까요? 고맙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조금만 뒤로. 네, 고맙습니다. 더 붙어주시면 사진이 더 예쁘게 나올 것 같네요. 시선은 왼쪽부터 저쪽 끝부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가운데도 많은 카메라들이 우리 세븐틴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살짝 시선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럼 이제 세븐틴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이크 하나를 드리고요. 우리 민규 씨는 제 마이크 쓰셔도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먼저 우리 캐럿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시원하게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세븐틴. 안녕하세요.
반갑다, 반갑다.
네.
잘생겼다, 멋있다. 5회 연속 골든디스크 어워즈 나들이에요. 알고 계셨나요? 네.
세보니까 벌써 5회네요.
그렇죠.
네.
그만큼 여러분께서 골든디스크 어워즈의 나들이를 하실 정도로 정말 눈부신 성과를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계시는데, 특히 2019년에는 뭐 음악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그렇게 여러분께서 활약을 많이 하셨어요. 여러 가지로 좀 풍성하게 거둬들인 2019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세븐틴의 활동, 전체적인 활동 평가를 한번 좀 부탁을 드릴까요?
저희가 저희 스스로 평가,
대세시잖아요.
사실 좀 만족할 한다고 얘기해도 될까요? <laughs> 네.
아, 근데 네.
개인적으로, 예, 열심히, 네, 뭐 닥치는 대로 다 하고 열심히 했어서, 네, 후회하는 건 없고요. 네, 만족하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후회를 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그만큼 우리가 노력을 했었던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사랑을 해주셨고 또 그걸로 인해서 아, 내가 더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 그래서 후회를 하지 않는다는 점이 아마 정말 우리 세븐틴 여러분들 계속해서 크게 크게 성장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자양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렇다면 2020년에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실지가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한 씨. 네. 오랜만에 또, 네.
네, 2020년도는 저희 캐럿들 그리고 저희 <laughs> 세븐틴 멤버들이 전부 다 건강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계획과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암요, 건강이 최고죠. 그리고 몇 년 전에 저랑 골든디스크 인터뷰를 하시면서 정말 일만 하고 싶다고 얘기하셨던 멤버가 한 분 계십니다. 공교롭게도 제 옆에 계시네요.
네. 그때와 마음가짐이 달라진 게 있나요, 민규 씨?
아, 네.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고요.
네.
앞으로도 그렇게 살 계획입니다.
아,
네. 근데 건강이 우선 제일 중요하니까요.
네.
2020년 아프지 말고 그 계획을 꼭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계획대로 열심히 또 우리 캐럿 여러분 만나러 세븐틴 여러분께서 출동을 하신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끝으로 오늘 무대 살짝 스포일러 한번 해주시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무대 살짝 스포일러 우리 네, 세븐틴 멤버 준 형이.
네, 오늘 무대도 DA 많이 기다려야 돼요. DA. 네, DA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오, 네, 각 팀별로 이렇게 멤버 하나씩 콕콕 집어주시는데 우리 세븐틴 여러분 DH를 얘기를 하셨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자, 이제 무대 준비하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캐럿 여러분께 인사 짧게 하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캐럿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세븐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무대 준비 잘 하시고요. 여기 턱 있으니까 조심해서 내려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마이크 져주시면 됩니다. 네. 자, 세븐틴 여러분께서 이제 무대를